연합뉴스 인사이트 이별님 기자. 대한컬링경기연맹이 부실 행정 논란에 휩싸였다. 이십삼 일 쿠키뉴스는 대한컬링경기연맹 이하 컬링연맹이 신세계, 이마트로부터 약 칠십이억 원의 후원을 받았지만 대표팀 훈련에 사용한 돈은 이억 사천구백이십사만 원에 지나지 않았다고 보도했다. 보도에 따르면 전체 후원금의 삼 점 사 퍼센트만 훈련비에 사용한 컬링연맹은 나머지 후원금을 그해에 모두 소진해 예산 부족 사태를 자초한 것으로 드러났다. 컬링연맹이 조훈현 자유한국당 의원실에 제출한 신세계 후원금 내역에 따르면 이들은 최대 후원사인 신세계, 이마트로부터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칠 년간 총 칠십이억 칠천백구십일만 일천 원을 받았다. 자유한국당 조훈현 의원 연합뉴스 이중 신세계 이마트를 타이틀로 진행한 대회 비용 및 상금을 제외하면 산술적으로 오십억 팔천구백오십만 칠천 원이 남는다. 컬링연맹 측은 남은 오십억 원은 여덟 가지 항목으로 분류돼 시, 도지부 지원, 대행수수료, 국내 대회 방식 변경, 남녀 대표팀 국제대회 출전, 연맹 운영 및 직원 인건비 등에 사용됐다고 전했다. 대표팀 훈련에 배정된 예산 항목은 어디서도 찾아볼 수 없는데 처음부터 연맹이 올림픽 메달 경쟁력을 높이는 작업에 소홀했음을 알 수 있는 대목이다. 특히 평창 동계올림픽 개막 직전인 이천십칠 년의 경우 단 한 푼도 대표팀 훈련에 자금이 배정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다. 연합뉴스 컬링연맹 측은 대표팀 지원이 당연히 중요한 걸 알았지만 당시 집행부 내부 분열로 논의조차 할 수 없는 상황이었다고 해명했다. 하지만 집행부가 정상 가동되던 이천십사 년 소치 동계올림픽 때도 대표팀에 집행된 훈련 비용은 총 사 차례에 걸쳐 칠천팔백구십구만 원이 전부였다. 또한 연맹은 매년 받은 약 십이억 오천만 원의 후원금을 그 해에 모두 소진하며 예산 부족 사태를 초래했다. 연합뉴스 이천십이 년 하반기에 받은 오억 원은 그해 사억 구천칠백삼십사만 사천 원이 사용돼 소진율이 구십구 점 사 퍼센트에 달했다. 이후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는 총 육십이억 칠천만 원을 받아 모두 그 해에 사용했다. 아울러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은메달을 목에 건 여자 컬링 대표팀은 단 일 원의 연맹 포상금도 받지 못했다. 스노보드 은메달리스트 이상호가 스키협회의 억 원의 포상금을 받은 것과 대비된다. 피터 갤런트 코치 연합뉴스 컬링연맹은 집행부 내홍을 거듭한 끝에 지난해 팔월 대한체육회 관리단체로 지정됐으며 현재는 체육회가 파견한 관리위원이 임의로 연맹을 운영 중이다.
대한민국 컬링 국가대표팀을 맡았던 피터 갤런트 코치는 연맹 운영진 중 상당수가 컬링을 하나도 모르는 군인 출신이라고 지적하기도 했다. 조훈현 의원실은 기업 후원사의 적잖은 지원에도 연맹은 시대착오적인 비용 집행을 했다면서 이 결과 컬링 대표팀의 훈련 여건은 매우 취약했는데 여자 대표팀이 은메달을 딴 건 기적에 가까운 일이라고 말했다.